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출발했습니다. 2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 1번 라스트펀치 후미권에 자리하는 사이 3번 라노트 치고 나옵니다. 문세영 기수와 3번 라노트 선행을 모색하고 있고 바깥쪽 7번 질주본과 8번 트로팅 라일리가 2, 3위로 따르는 가운데 4번 스피돔, 6번 라운더제트, 5번 문화킹이 그 뒤를 추격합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3번 라노트 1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변함없이 7번 질주본과 8번 트로팅 라일리가 3번 라노트의 뒤를 바짝 따르는 가운데 4번 스피돔, 5번 문화킹, 6번 라운더제트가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인기마 3번 라노트가 선두 유지한 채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3번 라노트와 문세영 기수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7번 질주본과 8번 트로팅 라일리입니다. 3번, 7번, 8번 세 마리 3파전이 전개되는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4번 스피돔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바깥쪽 5번 문화킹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3번 라노트입니다. 바깥쪽에서 8번 트로팅 라일리, 안쪽을 파고드는 4번 스피돔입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스피돔이 3번 라노트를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4번 스피돔 가장 앞서 있는 건데 바깥쪽 1번 라스트 펀치, 안쪽에 4번 스피돔과 함께 경주 막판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그야말로 접전이었습니다.